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거센 바람이 일어나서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 들어오므로 물이 배에 벌써 가득 찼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십니까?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고요하고 잠잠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고요해졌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제자들의 입장에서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풍랑이 일어 죽게 되었으며 이 상황에 예수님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리쳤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돌보아 주지 않으십니까? 오늘은 예수님의 입장에서 이 사건을 보려 합니다. 예수님은 일어나셨습니다. 일어나신 것은 육체를 일으키신 것일 수도 있고 잠에서 깨달라는 의미도 갖고 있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부름에 기도에 응답하시려 전환하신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잔뜩 화가 나 있는 닮아 있는 두 부류, 바다와 제자들에게 차례로 말씀하십니다. 먼저 바람을 꾸짖으십니다. 이 꾸짖다는 표현은 악한 세력들, 더러운 영, 열병을 대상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때로는 제자들이 악한 영의 생각을 따를 때도 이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바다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명령하십니다. 고요하고 잠잠하라. 이 명령을 직역하면 침묵하라, 재갈을 물어라 입니다. 주님은 이 모든 세계에게 명하시는 분입니다. 지난 시간처럼 요나 이야기를 잠시 생각해 봅시다. 요나는 자신이 바다로 던져졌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죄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으로 명하십니다. 침묵하라. 흥미로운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침묵하라는 현재적 명령입니다. 2000년 전 현재, 오늘 일고 있는 이 파도 가운데 침묵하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또 이 현재적 명령은 계속되고 반복되는 동작의 명령입니다. 따라서 이 글을 읽고 있는 마가복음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에서 침묵하라 명령하는 것이며 그 이후에 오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닥치는 폭풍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겪는 시끄럽게 두려움을 조장하며 덮치는 파도 가운데 현재적으로 선포되는 명령입니다. 이에 악한 세력은 주님의 말씀에 능동적으로 예전 그 순간에도 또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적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갈을 물으라는 명령은 수동태입니다. 거기다 현재 완료 명령입니다. 이것은 재갈을 물고 조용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폭풍이 순종할까 말까를 결정할 수 없습니다. 수동태이기 때문에 재갈이 물려지는 것이고 재갈을 물리시는 주체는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그 악한 입을 틀어 막아버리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것은 현재 완료 명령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잘 쓰이지 않는 것인데 마가가 의도적으로 이 표현을 씁니다. 주님께서 과거에 2000년 전 갈릴리 바다에서 하신 명령으로 재갈을 물려놓은 그 상태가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람이 딱 멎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조용해진 정도를 나타내는 아주라는 말이 헬라어 메가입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메가라는 말씀을 아실 것입니다. 매우 큰, 광대한, 거대한 고요함입니다. 잔잔함입니다. 침 삼키는 소리도 들릴 것 같습니다. 바로 직전 상황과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우리들의 수고는 다 무엇이었습니까? 진작 주님 앞에 설 것을 후회스럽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의 구주라는 것도 몰랐고 바다를 잠재우실 수 있는 분이심은 더더욱 몰랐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주 예수여, 이 폭풍을 몰아내 주시고 잠잠케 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신음에, 우리의 한탄에 응답하셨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이 조용해졌습니다. 저희가 조용히 이리도 잠잠히 주님을 구했다면 좋았을 텐데 파도와 같이 소리쳤고 화를 내며 악을 쏟아내었습니다. 이리도 말씀 한마디에 잠잠히 하실 수 있는 주님이시라면 진작 그들을 명하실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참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들의 악을, 우리들의 의를 다 쏟아낼 때까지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보다 더 힘든 싸움을 하셨습니다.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위해 우리가 자라나도록 버티고 견딜 힘을 주시려고 다시 이러한 일이 일어날 때 주님을 좀 더 빨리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내팽개치고 주무시는 줄 알았는데 주님은 우리가 이 비유를 알아듣도록 기다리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비유에 대해 따로 모든 것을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